알리추천소.
안녕하세요. 알리추천소입니다. 알리에서 2024년 애니버서리 세일을 진행합니다. 상반기 최대 규모 행사인 만큼 많은 할인 혜택과 이벤트를 제공하니 꼭 참여하셔서 최대한 혜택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행사 프로모션 코드, 각종 할인 및 이벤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행사 기간 동안 구입하시면 좋을 제품 정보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가격은 행사 기간 적용되는 최초 할인가입니다. 최종 결제 가격은 각자 적용하시는 코드 및 결제 할인 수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품 구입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베이스어스 무소음 마우스. 베이스어스의 무소음 마우스입니다. 이 제품 무소음에 DPI 조절 버튼이 있어서 3단계로 마우스 이동 면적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USB, 블루투스 사용 모두 가능합니다. 충전이 아닌 AA 건전지를 넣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 동그란 모양의 깔끔한 마감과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무소음의 기본 마우스를 찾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LCD 정보창 M.2 SSD 외장 케이스. LCD 정보창 SSD 외장 케이스입니다. 외장 케이스를 사용하다 보면 매번 사용 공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 제품 외부에 멀티컬러 LCD를 제공하고 있어 케이스를 열지 않고도 탑재된 SSD 모델부터 용량, 온도, 파티션 그리고 읽기, 쓰기, 시간, 전원 시간과 카운터, 연결 속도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NVMe와 SATA 방식 모두 지원합니다. SSD 외장 하드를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SSD 외장 하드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에디파이어 MP85 블루투스 스피커. 에디파이어 MP85 휴대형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 제품 테이프 머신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이 돋보이는데요. 40mm의 full range 드라이버로 선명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에디파이어의 커넥트 앱으로 음악, 게임, 보컬, DIY의 4가지 효과를 선택해서 용도에 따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5.3 지원, 0.7kg의 가벼운 무게와 작은 크기로 휴대하기 쉽고 한 번 충전 시 8시간 동안 재생할 수 있어 야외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벤지 남성용 가방. 벤지 남성용 확장 가방입니다. 백팩으로 멜 수도 있고 사이드 손잡이를 잡으면 가방처럼 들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 사용 목적에 따라 용량을 조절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일반 백팩으로 사용하면 되고요. 여행 시에는 최대 45리터까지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확장 시에는 캐리어처럼 분리해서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다양한 수납 공간도 제공합니다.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별도 내부 포켓 제공되고요. USB 단자가 내장되어 있어 가방 안에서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여 내부나 외부에서 충전도 가능합니다. 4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고 캐주얼이나 정장에도 잘 어울려 활용도 높은 제품입니다. 세아고 전동 음파 칫솔. 세아고의 전동 음파 칫솔입니다. 30초 진동 알림과 2분 스마트 타이머, IPX7등급의 방수 기능 제공합니다. 칫솔 모드로는 미백 청소, 민감성, 광택, 마사지 모드를 제공합니다. 1500mAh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하루 2회 2분 기준으로 360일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컬러는 화이트, 블랙, 블루 색상이 있으며 본체 컬러에 맞춰 칫솔모 컬러도 일체형으로 제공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레노버 샤오신패드 2024. 레노버 샤오신패드 2024 최신 버전입니다. 스냅드래곤 685, 기본 램 6GB 제공합니다. 1920, 1200 픽셀의 해상도, 90Hz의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4개의 스피커와 듀얼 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두께 7.1mm, 무게 465g으로 얇고 가벼워 휴대하기도 좋습니다. 낮은 전력 소모와 7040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 가능하며 추가로 터치 펜과 키보드를 구매하여 그림을 그리거나 PC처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드리미 V21 한국형 무선 청소기. 드리미 V21 무선 청소기입니다. 27,000파스칼의 높은 진공 흡입력으로 먼지를 효율적으로 제거해줍니다. 함께 제공되는 6가지 부품을 활용하여 청소하는 공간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 국내 KC 인증을 받은 한글판 모델로 한국어를 지원하며 국내 공식 AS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3000mAh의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1시간 30분까지 사용할 수 있으며 비슷한 제품 대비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청소 시에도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 중 가성비가 좋아 평점 4.9점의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2024년 애니버서리 세일 정보 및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세한 구매 정보는 PC에서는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모바일에서는 제목 아래 더보기를 클릭한 후 화면 아래에서 다시 한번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알리익스프레스 쇼핑에 도움이 되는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